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입니다. 산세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 힐링하면서 왔다 갔다 해보고 싶다, 나는 내가 직접 키운 과일을 내가 직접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핵심은 이건 대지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돼요. 전기, 물 이런 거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설 건축물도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두 단이 되어 있는데 밑에 쪽에는 지금 현재 가설 건축물이 있고 바로 위에 단에는 여러분들 과실수가 심어져 있어요. 평수도 좋고 길도 잘 물고 있습니다. 당연히 안에까지 주차가 가능하다라는 거 여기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는요, 밀양시 산내면 여기 삼양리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아이고, 멘트 실수하지 않아도 않고 제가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래 잘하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꾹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자분이 아닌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열심히 하라고 구독도 하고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번 꾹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면 좌측 상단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또한 전국에서 매물 접수 이렇게 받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요, 최선을 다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좋은 집 찾기 힘들죠. 즐거운 부동산 해결해줄게. 신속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마무리 약속해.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믿고 맡겨 행복해져. 함께라면 문제가 없어요.
경상남도 밀양시 산내면 삼양리 지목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거기다 자연취락지구라는 거, 거기 그리고 성장관리계획구역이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삼 곱하기 육 컨테이너 되어 있고요. 야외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 그 컨테이너 안에는 에어컨, 냉장고, 이렇게 싱크대까지도 다 설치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면적 백칠십구 평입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기 사과나무도 있고 감나무도 있어요. 자, 여기 지금 밑에 단입니다. 여기 밑에 단, 요 단차 차이 나시죠? 저 위에 단까지 포함입니다. 감나무도 있고 여러분들 사과나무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컨테이너 이렇게 되어 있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전기 들어와 있고, 예, 그 다음에 안에 싱크대까지 되어 있습니다. 안쪽은 제가 따로 이걸 보여드릴 수 없다는 거, 여러분들 혹시라도 오시게 되면 미리 사전에 말씀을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야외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수도 여기 연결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상수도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마을에 또 유명한 또 여기 여러분들, 와, 이거 옛날 빨래터죠. 와, 이거 오랜만에 보네, 빨래터. 옛날 빨래터도 이렇게 있습니다. 길 요렇게 물고 있어요. 그래서 자, 요렇게 들어가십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는 단차 차이 하나도 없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가설건축물 설치해 놓은 부분은요, 일 미터 정도 높여 가지고 이렇게 가설건축물을 설치해 놨습니다. 화장실 여기 있습니다. 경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이 제일 추운 날이래요, 여러분들. 아우, 그런 한 이, 이틀 동안 계속 눈이 많이 와서 전국에 눈 피해 오시는 분들 많은데, 예, 희망을 가지시고요. 잘 헤쳐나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위쪽 지방이 많이 추워 놓으니까 여기도 이제 찬바람이 내려와서 좀 오늘이 되게 춥네요. 자, 이렇게 지금 여기 텃밭처럼 이렇게 활용하고 계세요. 보이시죠? 경계는 딱 표시납니다. 이렇게 위에 단까지 여기 이렇게 지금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이시죠? 전기 들어와 있다는 거 표시나죠? 그 다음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에 싱크대 당연히 되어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경계로에서 석축 싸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셨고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올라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경계 위에 쪽 경계 이렇게 쭉 여기 석축공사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도 이렇게 돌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컨테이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이쁘죠? 사과나무가 이제 연생이 그렇게 오래되진 않네요. 사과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 아유, 옆에는 이제 직업적으로 사과를 심고 계시네요. 아유, 사과 잘 열려있다. 밀양 또 이쪽에 산에 이쪽이 또 사과로 유명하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셨고, 감나무 큰 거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땅에서 이제 내려다 보이는 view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쫙 내려다 보입니다. 울산에서 그렇게 멀지 않더라고요, 여러분들. 키로수는 사십 킬로미터, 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울산 공업탑에서. 근데 이까지 오는데요, 여러분들. 길이 워낙 좋아가지고 삼십오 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자, 밑에 탄 위에 탄 돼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쯤에 이래갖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확인 다 하셨죠? 자, 들어오는 진입로 이렇게 돼 있고, 경계 이렇게 해서 이쪽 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바퀴 쭉 돌았습니다. 아이고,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시원합니다. 예, 여기가 높긴 높으네요, 여러분들. 와, 구름이 걸쳐지네. 자, 이렇게 과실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텃밭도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비탈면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뭐 이렇게 뭐 하나 만들어 가지고 편안하게 왔다 갔다 여름에 놀고 고기도 구워 먹고 하면 좋겠네요. 음. 햇빛이 동쪽 여기입니다. 여기가 남향입니다. 예. 지금 현재는 시간은 아홉 시 삼십 분 오전, 예, 제가 촬영하고 있습니다. 양 옆으로 석축 쌓아놓고 중간으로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단차 두 단차라는 거. 이렇게 텃밭도 잘 깎아 놓으셨네요. 와, 이거 사장님 고생 많으셨, 많으셨겠네. 예, 삽으로 다 파디비 나왔네. 여러분 농기계 뭐 로타리 같은 거 가 있으면 쫙 하면 편한데, 맞지? 사람 그래도 사장님 바지런하시네. 자, 수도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드릴게요. 수도 여기 있습니다.
대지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산 제일 위에 부분이 여기니까 삼분의 이 지점입니다. 예. 자, 이렇게 보셨습니다. 잘 보셨죠, 여러분들? 자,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우리 시청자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 물은 뭐 원 없이 쓰겠다. 아, 이거 진짜 오랜만입니다. 빨래터. 아, 산에서 내려온 물이 깨끗한 물이 이렇게 있습니다.